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더불어민주당 검찰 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대변인 한민수입니다. 참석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검찰 독재 정치탄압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이신 박찬대 최고위원 오셨습니다. 이동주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의견문을 읽겠습니다. 최법권이 되어버린 대통령 처가 정치검찰과 정치경찰이 충성 경쟁이라도 하는 겁니까? 유독 대통령 가족 앞에서 한없이 약한 정치검찰의 모습, 경찰도 본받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지난 십이일 경찰은 윤석열 대통령 처가가 연루된 양평 공흥지구 특혜 의혹 사건 수사를 마치고 관련자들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처남인 김모 씨를 비롯한 이에스아이엔디 관계자 등 다섯 명, 양평군 공무원 A씨 등 세 명을 검찰에 송치했지만 정작 의혹의 핵심 당사자인 윤석열 대통령의 장모 최은순 씨, 김건희 여사에 대해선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특혜 제공 혐의를 받고 있는 김선교 당시 양평군수 전 국민의힘 의원도 불송치했습니다. 전형적인 꼬리 자르기 수사입니다. 양평 공흥지구 개발 이익을 독점한 시행사 이에스아이엔디는 최은순 씨가 대표이사, 김건희 여사가 사내이사, 김건희 여사 오빠 김진우, 언니 김지영, 동생 김진한 씨가 임원을 지낸 말 그대로 가족회사입니다. 양평 공흥지구 개발 사업은 원래 임대주택을 만들려던 엘에이치의 계획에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양평군의 반대로 공공개발은 좌절했습니다. 공영개발 사업 취소를 기회로 삼은 것인지 최 씨 일가는 다른 부지의 민간 개발을 추진했고 양평군은 이를 허용해 줍니다. 이를 위한, 이를 위해 자연녹지를 일반 주거지역으로 변경했습니다. 농지가 용도 변경되며 토지를 보유하고 있던 최 씨 일가는 막대한 지가 상승 혜택을 받습니다. 양평 공흥지구 이만 이천여 평방미터의 면적의 토지개발 당시 전체 개발 보상 토지 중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가족회사와 최 씨의 소유였고, 이들은 토지 수용, 토지 수용을 통해 막대한 보상금 수령의 혜택을 받았습니다.
개발 과정 각 단계 단계마다 편법과 특혜가 동원되었습니다. 최은순 씨는 토지 매입 단계 때부터 허위로 농업 경영계획서를 제출했고 농지법을 위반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양평군이 허가한 사업 시행 기간 동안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이 년이나 지났고 심지어 시행사 이에스아이엔디가 연장 신청을 하지 않았음에도 양평군은 어떤 불이익도 없이 사업 시한을 소급해 기간 연장 허가를 내줬습니다. 또 양평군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에스아이엔디에 공흥지구 개발 부담금으로 십칠억 사천팔백여만 원을 부과할 예정이었지만 이천십칠 년 최종 부과액을 영 원으로 결정해 사실상 면제해줍니다. 약 팔백억 원에 달하는 분양 매출, 백억 원의 분양 수익, 토지 시세 차익 백오억 원 등 천억 원대의 이득을 본 것으로 추정됨에도 개발 부담금은 한 푼도 내지 않은 것입니다. 논란이 되자 양평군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사 년 만에 일억 팔천칠백여만 원의 개발 부담금을 정정 부과하였습니다. 마치 영화 도둑들의 주인공들처럼 각자가 역할을 분담했습니다. 최은순 씨는 회사를 설립하고 토지를 매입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투자, 투자 유치 활동 등 일종의 영업사원 역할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양평 공흥지구 이익 배당금에 관한 판, 판결문에 나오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 사업의 인허가권자였던 양평 군수는 윤석열 후보 경선 캠프에 참여한 김선교 전 국민의힘 의원이고, 윤석열 대통령 본인은 개발 사업이 한참 진행되던 이천십삼 년경 양평군을 관할하던 여주지청장으로 재직했습니다.
수사를 담당한 경찰에 묻습니다. 정말 이 모든 게 우연입니까? 경찰은 최은순 씨와 김건희 여사에 대해 사업이 본격화하기 전에 대표이사 및 사내이사에 머물, 물러났기에 사건에 관여한 정황이 없다는 황당한 결론을 내렸습니다. 최은순 씨와 김건희 여사가 공흥지구 개발에 직접 개입했다는 것은 법원 판결문을 통해서도 이미 인정된 사실입니다. 법까지 어겨가며 토지를 매입하고 투자를 유치하는 데 앞장서도 또 다른 가족들이 회사 임원을 역임하고 있어도 직함만 내려놓으면 무관한 일이 됩니까?
야당 대표 수사하듯 주변을 탈탈 털어 압수수색하고 소환조사했어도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최은순 씨에 대한 서면 조사만으로 김건희 여사에 대한 소환조사 한 번 없이 수사를 마무리하려 할 때부터 이런 결과는 예견된 것 아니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취임식에 수사를 담당한 경찰관이 초청됐을 때부터 예상할 수 있었던 일이기도 합니다. 논란이 있었음에도 경찰은 담당 경찰관을 업무에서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취임식 초청과 사건 무마를 바꿔 먹기라도 한 것입니까? 검찰에도 촉구합니다. 야당 대표에 대해 경찰이 수년 전 불송치했던 사건도 다시 들춰내어 탈탈 털어댄 만큼 대통령 가족에 대해서도 공정한 잣대를 적용하기 바랍니다. 오천오백삼억의 공익 환수도 배임이라 우기는 검찰의 논리대로라면 민간 개발로 막대한 수익을 올리고도 개발부담금 한 푼 내지 않은 양평 공흥지구 개발은 대체 무슨 범죄가 적용될까요? 공정의 탈을 쓴 채 최소한의 균형조차 망각한 편파, 불공정 수사, 많은 국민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상입니다.